문제는 쌍곡선에서 마이너스 이, 이에서 그은 접선과 수직인 직선을 그었을 때 우리가 H와 Q라는 점을 찾을 수 있고요. 거기서 오에이치 곱하기 오큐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접선을 구하게 되면 이것이 접점이 되기 때문에 접점이 나왔을 때 접선은 공식에 의해서 우리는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삼십이가 되겠죠. 약분해서 써주게 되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고요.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수직이 되는 거니까 이, 이것의 기울기는 현재 마이너스 삼 곱하기 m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m은 현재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의 기울기는 이제 삼분의 일 나왔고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서 이 기울기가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에이치의 길이를 이제 물어봤습니다. 오에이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길이를 알 수 있겠네요. 이 길이는 이 점에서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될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영, 영에서 영, 영에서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십육 이퀄 제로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. 구 더하기 일분의 절대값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십육이 되겠습니다. 이것은 그러면 루트 십분의 십육이 되어서 십분의 십육 루트 십 약분하면 오분의 팔 루트 십이 바로 오에이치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우리가 오큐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직선을 구하게 되면 기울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현재 y equal 삼분의 x가 되겠습니다. 원점을 지나는 거니까요. 자, Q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대입하면 되겠죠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일, x제곱은 삼십이가 되겠고요. 구분의 팔 엑스제곱은 삼십이가 되어서 x제곱은 우리가 삼십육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x가 육이 나오겠죠. X가 현재 육이 나와서 뿔마 육인데 q는 일 사오면 했으니까 육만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x가 육이 되게 되면 y는 현재 이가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오큐의 길이 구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이것이 현재 오에이치의 길이가 되겠고요. 오큐의 길이를 구하는 것은 이제 루트 삼십육 더하기 사가 되어서 루트 사십이니까 이 루트 십이 되겠죠. 두 개 곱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오분의 팔 루트 십 곱하기 이 루트 십이 되는 거니까 계산하게 되면 오분의 백육십이 되어서 약분하게 되면 삼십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삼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